아, 죄송합니다. 네. 자, 아, 급하게 다시 켰습니다. 네. 자, 아, 좋아. 자, 들어 걸리면서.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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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네, 잘했어요, 잘했어. 툭 치면 버디님 혼자 1등으로 들어왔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이게 참, 아, 이게 어떻게 하면 배터리 용량이 그런 개발이 쉽지가 않아요.
라방용 배터리.
라방용. 야, 경치 좋지 않습니까? 네. <laughs> 네. 좋아요, 좋아. 네, 아, 좋습니다.
오, 버디 찬스.
버디 찬스. 오, 또 강민이 버디 찬스.
자, 두 개씩.
아니, 두 분, 우리 벙커에서 또.
두 개씩.
자, 자, 56도, 60도 주세요.
네, 제가 우리 벙커샷 또.
네. 자, 아, 여기 아주 좋네. 깨끗하고.
네. 아, 지금 해가 살짝 숨어서 더 이쁘게 나오네요.
아유.
푸르게. <laughs> 네, 유혜영님 3번, <laughs> 장성준님 2번. <laughs> 아, 숫자 다시 <laughs> 순번 매기시는 것 같아요. <laughs> 자,
자,
아, 나이스 아웃. 오르막이라 <laughs> 잘 치셨어요.
아이고, 어렵다, 어려워.
<laughs> 배터리 또 챙기느라.
아니, 이렇게 뭐,
네.
제가 먼저 하겠습니다. 아.
우측 오르막이에요?
예.
오르막. 아, 오케이. 나이스.
확실히 안 굴러서.
네. <laughs> 네.
확실히 안 구르네.
자, 실컷 쳐버리자.
자, 여기.
실컷 쳐버리자.
어디 가자? 약해, 약해, 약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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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약해, 안 약해, 안 약해.
아니, 아니, 아니. 아, 약간, 나이스 버디!
안 약해, 안 약해.
나이스 버디!
안 약해.
오!
안 약해, 안 약해, 안 약해,
소리가 너무 예뻤어요.
친구야, 고맙다.
안 약해.
나이스 버디.
고맙다.
자, 이제
오, 후반
야, 너 세 개.
세 개, 세 개, 세 개, 이제 세 개.
3개예요.
자, 두 개 맞춘 분은, 네, 틀렸어요.
이제 안 됐습니다. 네.
네.
자, 자,
야, 역시 메기. 아, 야, 저녁에는 메기 매운탕 하려고 그랬더니 하지 말아야겠다.
자,
자, 이렇게 해서 메기 두 개 버디 해서 후반에 세 개 나오고 전반에 하나 나오고 네 개째.
세 개.
자, 40만 원이 청각장애 아동 수술비를 위해서 준비가 됐습니다.
좋아요.
마쓰구 드라이버 사장님 감사합니다. 자, 이거 들어가면 다섯 개째 됩니다.
뚫었나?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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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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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야, 아까비, 아까비.
뚫은 줄 알았어요.
아, 까비, 아까비.
아, 나이스 파.
까비, 아까비.
야, 친구야, 고맙다.
두 개, 두 개.
아, 나이스 버디.
너 두 개 했냐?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야, 두 개 해놓고 뭐 잘났다고 걸어다니냐? 어?
아니네, 두 개.
야, 너 내가 한,
아니, 여기서는 잘난 척 하셔도 되죠.
야, 내가 한, 너 다섯 개는 할 줄 알고 내가 너를 모셨는데, 어?
<laughs>
오케이, 우리 합쳐서 셋이서 다섯 개 좋아.
그러네요.
자, 자,
아, 나이스.
셋이서 다섯 개?
이제 하나 더 하면 돼, 이제.
하나만 더 하고,
하나만 더
어, 하나만 더 하면 돼.
네.
하면 돼, 하나만 돼.
아, 지금.
자, 이제 두 홀 남았어.
두 홀.
자, 두 개 중에, 그래, 자, 자,
어, 두 홀,
아, 두 홀.
자, 자.
두 홀.
나이스 버디.
아, 이거 배터리 되게 신경 쓰이네.
그렇죠.
예.
지금 이거는 지금 괜찮죠?
아, 이거는, 지금 현재 괜찮습니다.
근데 세 번을, 두 번을
아, 앞팀 있어. 자, 이것도 자, 찰 수 있어.
할 수 있다.
이것도 짧아.
아, 앞인.
이거 파포야?
자, 자, 바빠, 바빠. 네, 파포입니다. 짧아요.
어, 파포 짧어.
짧아, 짧아. 자, 200밖에 안 돼, 200밖에.
좋아. 야, 여러분.
오. 그렇죠.
하나 더 해.
오르막이라서
아, 진짜 이 파인힐스에서 저물어가는, 이 저녁, 어?
중계하시랴.
야, 좋네, 좋아. 아, 좋습니다. 저 수요일날 저희 로드힐스에서, 최준영 부부, 탤런트 최준영 부부, 부인보다 1분만 더 살고 싶다는 남자, 순정남, 네, 최준영님과 함께 저희 부부가 또 라방을 합니다.
<laughs> 와.
짧은 대신 그린이 좀 어려워요. 3단 그린이거든요. 핀은 지금 1단에 있고요. <laughs>
<laughs> 3단 그린.
앞에 있는 게 좋아.
<laughs> 맞아요. 앞핀이 좋아요.
네, 석양이 멋져요. 해는 이쪽에 이렇게 햇빛을 등 뒤로 해서 되게 멋있어요. 영고 메기 선배님.
VICTORY 영고 영고 빅토리아.
ORY 영고.
영등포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저는 대마포 고등학교를 졸업했습니다.
야, 마포야 너?
마포랑 영등포
나 마포.
마포? 응.
가깝잖아요.
야, 포는 비슷하네?
<laughs> 자, 요즘 오늘 포뜨기.
<laughs>
<laughs>
호떼기 차떼기. <laughs> 마포고등학교.
수요일도 네, 시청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현재 버디 개수 4개고요.
네.
전반에 1개, 후반에 3개 나왔고요.
자, 가자!
자.
이번 노래 또 도전하겠습니다. 아우, good shot!
아, 좋다.
Perfect!
기가 막히다.
Nice! <laughs>
자, 백 안에 들어갔겠지? 좋아, 좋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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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자,
좋아, 좋아. 가자.
가자, 가자. Good shot! Nice! 좋아요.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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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자, 여기서 하나 더 하자.
네, 마음껏.
아, 그래도 세골 강하마가 한 개 했다는 게, 아, 저는 기쁩니다. 왜냐면 전 남편이거든요. 아, 아내가 기분이 안 좋으면 남편이, 예, 무엇으로 살겠습니까? 아내가 기분이 좋고 깔깔깔 하하하 웃고 갈 때도 운전하고 가면서 아우 그 버디 했던 그 기분을 살려가지고, 어? 나 혼자 버디 했어 봐.
그러니까.
예, 기분 나쁘지. <laughs>
그렇지 않으세요? 좋은데요.
아, 우리 양주아님은, 아, 오로지 김은우 편이구만. 응?
근데 보니까 한 번
김은우만 버디 가지. 응?
강퇴, <laughs> 잘못해서 강퇴되시고 나서.
아, 강퇴한 게 뭐야, 내 편이라서 그런가? 아, <laughs> 재경이님이 강민희님은 은우님 굿샷에 더 크게 외친대.
자, 가자.
가자 가자.
자, 백 안쪽에만 집어넣어라.
옳으신 말씀입니다.
백 안쪽에만.
노홍방님 마음껏 치시면 버디 가나요? 남편 화이팅! 자, 야, 진짜 노을 좋다. 이거 뭐 Good shot! 마쓰구! 마쓰구! 어우,
페어웨이 끝까지 갔어요.
오, 페어웨이 끝까지 갔어요.
나보다 많이 갔어.
좋아, 좋아. 아, 부끄러운 줄 알아라, 친구야. 너보다 많이 갔다는 게.
진짜 이번에 엄청 갔어.
좋아, 좋아.
아, 맞아. 이제 끝을 향해 가니까.
김현숙님, good shot. 아니, 아까 안 들어왔던 분들이 또 들어오네요. 그리고 저 아까 들어왔던 분들은 짜증나나 봐.
아니, 여기를 막 이렇게 어떻게 이렇게 많다.
또 끊겨가지고. 야, 이거 봐. 야, 이거 진짜. 야, 이 참. 에? 아, 진짜 좋네요.
아니, 골프장 제일 귀여워. 파인힐스니까.
아, 좋다.
자,
아, 지금 해
김은우도,
아, 좋아, 좋아.
지니까 저가니까 정말 좋아요.
김은우도 버디 할 수 있다.
한 50 정도밖에 안 남았을 거예요. 네.
이제 다들 웨지를 들고 김은우님도
어디로 가냐, 너?
오르막 다 봐서 95m 볼게요.
네.
95m요.
95m? 네.
네.
95m. 이거 어떻게 된 거냐?
네.
자,
잠깐만요. 네. 네, 바로 오네요.
아, 그렇습니다. 95m?
네.
아, 옷도 그렇고 더 선명하게 네, 보여서 좋네요.
포대 그린이라 넉넉히 보셔야 돼요.
자, 남은 거리 55m. <laughs> 은우님, 네, 은우님 전생에 이순신 장군.
어디 가자?
<laughs> 네, 버디 가자. 네, 남은 홀 버디 가고 싶습니다. 자. 오, 어떻게 될까요? Nice on!
Nice! Good shot!
아, 버디 찬스.
아, 조금 큰 것 같아. 아,
앞핀이라 붙었을 것 같아요.
아니에요, 스핀이 먹지 않았을까요? <laughs>
이거 주세요.
네.
네.
자, 버디.
자, 우리 메기야, 메기야, 버디 가자. 야, 야, 야.
오, <laughs>
아이고, 이 짤순아.
아, 딱 걸렸어야 되는데.
<laughs> 야, 그러니까, 야, 너 바짝 붙이려고, 넣으려고 그랬구만.
빵!
아, 이번에 붙여서 버디.
아, 해질 무렵 골프장에 가서 버디 하시면 내 가슴은 벅차옵니다.
아, 버디가 됐어야 되는데.
이거 뭐 완전 시적이네. 예? 땅 팠어, 땅 팠어. 메기야, 왜 그래? <laughs> 자, 제 거 어떻게 됐을까요?
붙었어.
오, 우와, 붙었어. 야, 깽짱노이, 깽짱노이. 야. 자, 쇄골 강하마.
짧어. 아, 버디 찬스. 메기야, 여기서 넣을 수 있어.
아유, 좋아.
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뒷땅 뒷땅.
자,
이거 좋네요.
강아마 또 내가 아까처럼 여기 또 홀컵에 이렇게 해주면, 응? 우리 4개 했지? 야, 5개까지 하기로 해서 여기서 둘 중에 하나는 해야 돼. 아, 이것도 배터리 짤량이 지금
네. 살짝 오르막으로 보실까요?
자, 빨리 넣어야 돼.
좀만 참아주라.
빨리 배터리 떨어지기 전에 넣어야 돼.
아, 네. 왼쪽 끝만 볼까요? 아, 똑바로.
네, 똑바로 보는 게 나으실 것 같아요.
야, 버디 가자. 이쁜 이쁜 미니 버디 가자. 아, 자, 여기다 갖다 대줄 거야. 여기다가. 아. 야,
에이,
방향.
땡겼다, 땡겼어, 땡겼어, 땡겼어,
땡겼어, 땡겼어.
아, 그죠.
땡겼어, 땡겼어, 땡겼고 짧았고.
네.
자, 자,
아.
자, 가자.
김은우 가자.
자, 마지막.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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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자,
자, 버디 찬스.
자, 깃대를 내가 똑바로 해.
우측 안쪽 아니면 거의 스트레이트거든요. 이때 뽑아버릴까요?
그게 낫지 않아요?
오케이.
네, 뽑는 게 응, 그러니까.
삐뚤어졌어, 지금 깃대가.
할 수 있다. 나이스 버디!
그렇지.
어우, 5개, 진짜.
우와!
우와!
우와! 야, 좋아, 좋아, 좋아.
우와.
5개.
야, 말씀하신 대로 5개, 우와.
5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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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자,
아이고. <laughs>
아마 후반에 4개 적은 사람은 없을걸?
아, 진짜. 이렇게.
야, 후반에 자, 4개 적은 분이 현재 마쓰구 볼 한 dozen 받을 수 있습니다.
<laughs>
야, 그러면 지금 5개 했냐? 자, 마쓰구 드라이버 김탁수 대표님,
총 5개. 현재 50만 원.
현재 50만원 청각 아동 수술비를 위해서 기부가 됩니다. 마쓰구에서 제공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그렇죠.
자, 6개 좋다, 6개.
자, 그러면 이제 5개의 버디가 나왔기 때문에 탑스핀 퍼터, 네, 저희 두 자루 하고, 마쓰구에서 제공하는 볼 3피스짜리 3개, 그리고 아까 이글 165개 맞추신 분 처음 그분 찾아서, 네, 볼 한 도전, 드리겠습니다.
<laughs> 그렇죠. 5개. 165개. 아, 그분 맞추면은 퍼터 주신다고 그랬는데요.
퍼터 드린다고 했어요?
네.
그럼 그분 퍼터 드려야죠.
네.
그러면 그 한 개만 추첨하고 한 개는 그분 드리고, 나머지는 다 마쓰구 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볼.
따로 혹시 스코어 받아가신 분 계실까요?
아, 우리
아니요, 우리 필요 없어요.
아, 네.
이거는 괜찮아요. 그 찍기만.
예, 현재 메기 이상훈이 72타,
네.
아, 현재 2분.
내가 77타, 80타. 야, 여기서 끝내. 야, 여기서 끝내자.
<laughs>
야, 여기서 끝내자.
버디 하나 더 해.
아, 여기서 끝내자.
여기서 끝내야 돼. 아.
아,
버디 하나 더 해.
내일도 여기서 치세요?
네?
내일도 여기서 치세요?
네.
네.
빨간 세 개 다 보관해 놓을게요, 그러면.
아, 네, 그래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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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네,
오케이. 자, 제가 버디, 아, 오너군요.
자, 야, 버디 진짜.
야, 저기는 유럽의 그 성당 같지 않습니까? 저기 클럽하우스가.
네, 성당 꼭 아니더라도 알프사이디 뭐 이런 거. <laughs>
자, 어디?
아, 자, 여기 마지막 홀입니다.
자,
정경. 내가 처음 5개 맞췄다고 양주아님이. <laughs> 네. 이 양주아님이 댓글을 계속 남기셔가지고, 네. 김성중님 165개. 네. <laughs> 맞추신 분.
우리가 총 5개 한 거지, 지금 총 5개.
네, 총 5개.
총 5개.
전반 1개, 후반 4개 해서 총 5개.
4개.
두 분이 2개씩 하셨어요.
야, 내가 맥이랑 두 개 두 개 했다는 게 진짜 감사하다.
아우, 한 개라도 끼어서 다행이네요. <laughs>
그러니까, 내가 이번에 했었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아니, 이번에 했었어야 되는데,
야, 네가 좀, 야, 한 5개는 하고 내가 2개 하고.
맞아요. 아까웠어요.
야,
아쉬웠어요.
너무 너무 높게 쳤어.
너무 붙이고 집어넣으려고 그랬지 너.
너무.
그러다 보면 이글도 나올 수 있는데.
그러니까. 자,
네, 우측 벙커가 생각보다 많이 멀어요. 살짝 왼쪽 보실게요.
자, 이제 드라이버, 마지막 드라이버.
아이고,
어머나, 버디가.
어이, 뭐야? 아니, 버디 한 다음에 조심해야지.
어머, 버디. 오!
와, 안으로 튀었어요, 안으로.
대박!
아, 다시 나갔다.
<laughs> 아니, 공이 맞고 <laughs> 안으로 들어왔는데 또 나갔어요.
소리는 많이 안 내려갔는데.
오비지요.
네.
어머나.
마지막 보니까 멀리
자,
자, 이제 기회는 우리 이상우님. 네, 형광 핑크 바지.
오, good shot!
Good shot! 여러분의 허락을 맡아서 제가 멀리건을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허락해준 적 없는데요? <laughs>
아니, 허락했어.
됐어.
자, 그럼 허락하신 걸로. 자, 이번에 버디 하시면 인정.
오케이.
자, 근데 버디 힘들어 여기.
왜 버디 힘든 곳.
왜냐하면 오르막이라.
네. Two on도 쉽지 않나 보네요. <laughs> 마음은 알겠어요.
마음은 알겠죠?
<laughs> 그럼요.
아유, 마음은 알죠?
마음은 알겠어요.
마음만 받을게요.
마음만.
<laughs>
자, 배터리가 <laughs> 끊어지지 말아라, 끊어지지 말아라.
오늘도 배터리 걱정. 아유, 중계하랴. 고생 많이 하십니다.
무슨 일이고, <laughs> 노홍방님. 억지로 할 수 없이 허락. 크크크크. 아, 석 피에트로님, 네. 다리 풀렸어요. 네, 김준희 나이스 버디. 아, 카리스마 퍼트 좋아. 아, 아니 오전 그린하고 오후 그린이 조금 차이가 나서. 아, 진짜 이쁘다. 아, 세골 강하마. Good shot 왼쪽. 어우, 좋아 좋아. 둔덕 맞고, 아, 내려왔어 다. 아주 감성적인, 에? 사진을 또 찍고 있구만.
이야, 아주 저 건물이 멋있다.
저게 그 유럽의 그 성당 같은 느낌.
네.
어? 멋있어, 멋있어.
지금 여기 야간 라운드는 없죠?
네, 라이트도 아예 없어요.
네, 그런 것
우리 김준희 탑스핀 퍼터의 대표님 오셨군요. 네.
같아요. 지금
이 탑스핀에서 나오는 퍼터들이 정말 좋아요.
네.
아, 앞에가 곡면으로 돼 있어서 top으로 구른다.
네.
맞는 순간부터 top으로 전진 회전이 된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방향성이 엄청 좋을 수밖에요.
방향성이 좋죠.
네, 본대로 간다.
본대로 간다.
아, 본대로 간다.
네. 잘못 치고 있으면은 내 자세가 이상하거나.
내가 왼쪽으로 가면, 아, 내가 자세가 이상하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잘 맞으셔가지고.
야,
왼쪽 언덕인데, 그러니까 저거라.
아, 저거죠. 아니, 저게 이상하니까.
네.
그죠? 저는 아마 여기 들어간 데일 것 같아요.
3볼 여기 움푹 들어간 데 있거든요. 한 145에서 크게 보면 150 봐야 돼요. 심한 오르막이거든요.
나는 저기 우드 주세요.
3번 드릴까요?
네.
한 190에서 크게 보면 200까지 남았어요.
네. 자, 따라오세요.
네. 네, 지금 이 시간은 예술이에요. <laughs> 아, 여기가 골프장이 막 널찍널찍하네요. 근데 페어웨이가 막 undulation이 그린도 그렇고 엄청 심해요. Good shot! 아, 네, 워낙 거리가 네, 엄청 많이 남았는데 잘 쳤어요.
아유, 거리가 뭐 190m 이상이니까 뭐.
<laughs> 네.
자,
이게 그냥 오르막이 심해서.
친대로 가는 게 아니라 본대로 간다. 아, 멋져요. 네, 경치까지 마무리를 아름답게. 아, 진짜 그림이 예술입니다. 자, 세골 강하마 둔덕에 있어요. 자, 이런 거 칠 때는 역시 볼에 집중을 해야죠. 아, 좋아요, 좋아. 아, 돌아서. 아예 잘했어. 야, 잘했어요. 아, 진짜. 자, 메기야! 그래도 김은우보다 한 개는 더 잘해야지. 어? 버디 3개 가자.
아유, 망했다.
<laughs> 아니, 오른쪽.
망했어.
Nice on! 일단은 그래도.
망했어, 망했어.
망했다, 망했다, 망했다. 아니야, 버디 할 수 있어.
아니요, 버디 찬스예요. 나이스.
야, 나도 버디 찬스야.
그렇죠, 다 버디 찬스예요.
야, 내가 그 전반전에 어프로치로 버디 한 거 기억 안 나나, 까먹었나 본데.
<laughs> 아, 그러니까 지금 아직 기회가 있다는 거죠.
참. 응.
자, 저도 찬스.
제발 배터리만 끊기지 말아라.
아, 배터리 이렇게 노이로제 <laughs> 뭐 그런 거.
샌드.
<laughs> 네.
자, 김은우의 아이러브골프TV. 네.
네.
오늘 우리 메기 이상운 친구하고 필드 라방을 즐기고 있습니다.
네. 네.
청각장애 아동을 위해서 마쓰구 드라이버와 탑스핀 퍼터의 카리스마 퍼터, 그리고 파인 힐스에서 이렇게 멋진 정말 라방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심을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버디 5개를 잡아서 지금 50만원이 마쓰구 드라이버 대표님께서 기부를 하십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자, 어우, 그래도 나이스. 자, 후반에 또 어프로치로 멋진 칩 빈 버디가 나올까요? 나오나요? 아, 오케이. Nice. Nice 파. 어우, 나이스 어프로치.
나는 뭐 오비 나가지고 날 샜고, 자, 두 분 멋진,
<laughs>
2차.
자, 쇄골 강하마. 자, 아주 빨간 옷이 골프복이 아주 좋습니다.
딱 들어온데. 아, 나이스 어프로치.
오! 아, 나이스 파. 자, 마지막 메기 이상훈에게 연예계 무림의 고수.
우승 퍼팅.
자, 6개 가나요?
들어간다, 들어간다.
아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와, 진짜.
야, 미치겠다, 미치겠다.
어머, 어머, 너무.
야, 너 뭐하는 애니 여기?
진짜 너무하다 이거.
어?
이거는 진짜 너무.
야, 아,
오늘 이런 게 3개 있었어요.
기가 막히게 잘 치는데.
야, 우와.
수고했습니다, 수고했습니다.
진짜 너무 잘 쳤는데. 저 이거
자, 수고했습니다.
야, 나 이번에.
연습이나 한번 해봐.
이야, 그거 들어간다고 봤는데.
아, 다 오케이세요?
아, 다 오케이, 다 오케이.
아, 네네.
자, 오케이. 오.
자, 여러분께서는 김은우의 아이러브골프TV.
습니다. 정말 오늘 나이스 나이스.
오, nice par, nice par.
자, 이리 오시죠. 네. 그래서 마무리는 좀 지어야죠. 네.
네.
자, 오늘 함께 해주신 여러분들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그 메기 이상운 친구 고맙다.
아, 정말 감사합니다.
고맙고,
<laughs>
마쓰구 드라이버 사장님, 또 탑스핀 포토의 카리스마 포토 사장님, 파인힐스 대표님 감사를 드리고, 네.
네, 정말 감사합니다. <laughs>
배터리 얼마 남았어요?
배터리 이제 다 됐습니다.
지금
아, 다 됐군요.
이게 마지막
예.
네.
인사하면서 들어와 주신 분들 감사드립니다.
인사를 이렇게 해야 돼. 예.
<laughs> 들어와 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네, 건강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또 봬요. 수요일 날 만나요.
네, 수요일 날 봬요. 수요일 날. 네, 구독과 좋아요.
와.
네, 감사합니다.
알람.
감사합니다.
<laughs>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아유, 사우스포님 들어오자마자 끝나네요. 그래. 네, 감사합니다.
아, 좋다, 오늘.
네.
정말 좋고.
야, 이게, 예, 진짜, 어우, 너무 아름답지 않습니까?
여기 지금 너무 예뻐요. 날씨가.
네. 아, 좋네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아씨.